하나, 둘, 셋, 야!
라이트! 라이트 붙었다.
야, 밑에 스팀 붙었다. 어, 야, 끌렸다.
날렸어. 야, 선이! 아, 나 옆으로 갈게.
뭐야, 이 형 같이 끌린 거야?
어. 어머 좀, 어머 좀.
옆으로 올 거야, 봐봐.
뭐야, 이거. 야, 아니요.
좋은데 이창현?
찍어놨어. 한 번 더 찍을게.
뭐야, 가운데로 둘.
아, 이걸 안 막아줘?
나 못 올라갔어. 빠질게.
나이스.
나이스.
수직 쪽으로 찐다. 아래.
가다가 너 어디?
수직 간다. 수직 간다.
오프 한다고? 오프를 왜 해? 왜?
뭐해 근데?
지금 실내 2층 하나 있고.
지금 맥이 하나. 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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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등.
폭 던질게. 끌었다.
오.
옆수가 하나 더.
딱 한 대 맞았는데 씨발 바로 뒤지네.
옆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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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옆수고. 아니 갑수 같다 갑수. 아 미안.
얘들아 붙어야 돼.
피터 간가? 어 나이스.
와, 빠르네.
다림이 다림. 보이는 거 4명 있어 4명. 할만해 할만해. 얘는 태시 쪽으로 2명 갔어.
왔다 왔다.
칠 수 있어? 해봐 해봐.
어? 와, 탄이 없네.
아니 김
진짜 없네. 아, 앞돌도 나이스. 할 거야?
아니 근데 50초인데? 아니 이거 아니
가판 못 잡으면 날것 같은데.
나 올랐어 나이스.
가판세.
안 좋을 걸도.
뭔데?
그냥 버텨버려.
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절대 막아.
주지 마.
아 씨발 나 존나 날라가.
자, 과연 누가 먹을 거야?
오.
간이 존나 싸우는 중. 간이 존나 싸우는 중 진짜. 간이 지금 죽을라고 할 거 간이.
나이스.
잠깐 템포 가운데 돌았다.
앞에 정면. 앞에 정면 비었어 얘들아. 뒤에 야 라이트 돌았다. 라이트 돌았어. 라이트 돌았어. 내가 라이트 볼게. 나도 정면, 나도 정면. 야 라이트 라이트. 야 스탬프 어딨냐? 아니 유준이 왜 또? 난 대퇴할게. 나한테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나한테 둘, 나한테 둘. 아, 야, 촉수 썼다. 야, 나한테 둘, 야, 대퇴 둘. 대퇴 둘이야, 대퇴 둘. 나한테 촉수 썼어, 나한테 촉수 썼어. 나한테 촉수 썼다. 라이트 온다, 이제, 왼쪽. 나이스, 와, 씨발, 씨발.
아래 밑 초딩 하나랑 다리 밑 하나.
야, 씨발, 어떻게 그러냐? 아, 똥 마.
하나 장전.
스팅 여기 있어, 스팅 여기 있어. 템퍼 자리 스팅 갖다 주기나. 옆자리 해줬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빼야겠다. 저희 슬슬 뺄게요.
오케이.
넘어갔다. 베이스 폴링, 베이스 폴링.
폴링.
야! 베이스 폴링 슬슬, 폴링.
속수 없다, 창현아.
칼라 있는 거 아니야?
보여주나?
좋은데? 속수 없어. 할만한데?
개 집중하고 있다.
나이스. 야.
야, 클릭각 나왔구나. 어때? 딱 김장해 주잖아.
이거야.
막혔는데? 남의 거 다 뺏어 타네.
나이스.
바닥.
가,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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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창현아 뒤. 직접 풀려. 어어. 이거 내가 타는 건데. 나 오케이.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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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다리면 가서 한 명. 얘, 질주 없어.
야. 다리미 한 찍어놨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질주 없어. 나이스.
나 밖에서 먹을게, 이거.
It's never better when mistakes are made again. You know we're not the same. Hurting will break the chains. It's never better when mistakes are made again.